3分やろ。
자, 우리의 이제 숨만 쉬어도 뭔가 이제 강해지는 듯한 그 사장님. 하필이면 진짜 그 스카이 타입이라, 네, 이런 그 나름 괜찮은 기술을 들고도 정작 이제 그 자연계 변신 상태에서는 못 쓴다는 좀 안타까움이 있는데, 그나마 이제 공중에서 써볼 만한 게 요 데저트 라팔르 뿐이군요. 네. 이거는 그냥 뭐 <laughs> 그냥 멋으로 넣어두고, 하여튼간에 요거랑 요거 두 개, 네, 나름 충분합니다. 자, 여튼간에 스킬 같은 경우는 그냥 뭐 기본기로 그냥 열심히 때려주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 진짜 내가 저거 두 개를 갖다가 그 넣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은데, 두 개를 동시에 넣는 거. 자, 집중력, 진심버스트 강화, 히어로의 힘, 사자 분신, 아머 잘 못 깨니까 충파, 그리고 히트업, 뭐 이렇게요. 자, 출동. 야, 따라와라 패배자. 자, 그리고 우리 이제 네,
海賊王無双の座が欲しいやつ。
크로코다일님의 최고의 주력기 1차지, 그리고 1차지 모아서 때리기.
この城を海 のつわものどもでな ぎ俺のところまでやってきな。
벌써 지금 기가 다 모였습니다. 그리고 자연계니까 맞아야지. 야, 너희들에게 나를 빨피로 만들 그 자격을 주겠어.
もう容赦もいらねえ。すべて破壊しろ。
진짜 스카이만 아니었어도, 정말 정말 스카이만 아니었어도 정말 엄청나게 행복했을 캐릭터인데, 언제 써봐도 진짜 지상기 정말 좋거든요. 자, 더 때려, 더 때려, 더 때려도 돼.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아유, 저거 빅맘한테 맞으면 죽겠다. 자, 이제 변신. 아, 뭐 자연계죠? 빨피죠? 그럼 뭐 무서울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냥 다 그냥 쓸 수 있는 거 다 쓰고 그냥 자유롭게 살면 돼요. 아, 이 게임의 자연계의 수명은 너무 길어. 자연계는 무적이야. 네, 신세계고 나발이고 그냥 자연계는 무적이야. 신이고 무적이야. 다 통해. 그러니까 이 자연계 아닌 찐따들에게 네, 빠르게 이렇게 참교육을.
아니 그냥 제가 지금 누구 때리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냥 막 쓰고 있는 거야. 언뜻 보면 제가 지금 네, 무언가 그 계산을 해서 플레이하는 것 같지만 그런 거 아닙니다. 그냥 대놓고 그냥 아무 때나 그냥 뭐 뇌를 비우고 그냥 쓰고 싶은 거 아무거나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정말로 그냥 모래가 그냥 막 날아다니듯이. 지금 뭐 나 지금 누구 때리고 잠깐만. 어휴, 끝났네? 그럼 원거리에서 1차지 1차지, 그리고 길 모아서 1차지 1차지 1차지. 야, 역시 자연계는 오래 간다. 그리고 또 변신. 자, 자연계 간의 싸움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연계 간의 이제 자존심을 건 싸움. 그냥 상대 암호가 먼저 부서질 때까지 그냥 막 두들기기. 네, 더 없어요.
俺が負けただと。
앞에 고기가 보이지만 무시한다. 안 먹어! 이제 고기 같은데도 수분이 들어가 있을 거 아니야. 수분 섭취는 몸을 무겁게 하지. 무거운 몸은 딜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네, 최대한 빨피 상황에서 그냥 열심히 패면 돼요. 거기까지다! 뻥! 사블루스. 자, 자연계 간의 이제 치열한 싸움. 평타질. 아, 저도 솔직하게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간에 그 자연계 간의 치열한 싸움이 벌어지고 있어요. 승리. 자, 그럼 다음으로.
おお、どうしたもんかね。
응, 상대가 뭐라 반항을 하든 어차피 나 자연계야. 안 맞아.
運ぶと思うなよ。正義という名の正義は滅び。わしの力不足で。
자, 자연계가 끝나는데 그럼 원거리에서 또 1차지 1차지 변신. 네, 또 때려볼까요? 오직 나만의 시간. 캬, 진짜 그 칠무해라는 게 너무 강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칠무해의 강함. 어느 분께서 그러셨죠? 칠무해가 칠무해가 된 이유는 강하기 때문이라고.
そろそろ本気でいくか。
어우, 상당히 빠른데.
俺がしっかりしていれば。目があったな。いざ勝負。
진짜 공중에서 사용할 수 있는 필살기가 몇 하나만 더 있었어도 정말 좋았을 텐데.
こいつは負けていられん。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냥 공중에서 열심히 그냥 평타로 두들기는 게 최선입니다.
我々を聞かせずしてキャプテンの顔は拝めまいよ。
자, 기가 없으니까 또 이제 모아주고요.
ロジャー海賊団のクルーを相手にここまで。ロジャーが喜びそうだ。
또 변신.
俺は海賊王になる男、天下無双の海賊だ。
어우, 빨라 빨라.
楽しんでいこう。
戦う理由があるなら受けて立つのが男ってもんだ。
사실 그 크로코다일한테는 공중 2차지에 막 체력 흡수가 있다던가 뭔가 그 원작의 네, 그 설정을 살려서 독 데미지가 있다던가 뭔가 여러 가지가 더 있었던 것 같지만 뭐 아무래도 상관이 없죠. 그냥 자연계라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열매다! 오직 열매빨이 모든 것을 지배한다. 특히 자연계.
悪魔のごとし。
자, 그래도 뭐 자연계 플레이 상황이라서 뭔가 좀
立ち上がらずして
불안하다 싶으면 이렇게 체력 회복 살짝.
宝石おでんを名乗れない。
面白くなってきやがって。勝負ってのはこうでなきゃな。そこまで温存して全て出し切ってやるぜ。
좀 더 맞아야 쓰겄는디.
お前の破天荒っぷりはよくわかった。ここまでやられて黙ってられるか。
자, 가서 그 살짝만 맞고 이제 시작을 할까요? 아니 설마 여기서 살짝 스쳤다고 막 죽고 그러진 않겠지? 자, 때려봐! 어이!
まさかこれほどとは思っていなかった。
자, 순간적으로 이제 네, 죽음의 그라운드 데스가 느껴졌는데 아무튼간에 뭐 죽지 않았다면 네, 저희 승리죠.
ああ、面白い戦いになりそうだ。生きててこその殺し合い、始めようか。好き放題やってくれたな。今度こそ俺のげんこつを食らわせてやる。まったくなんというやつだ。俺の拳が効いておるのかおらんのか。
ロジャーの右腕としてあまり 無様な 戦いは できぬ。
어이, 버스트 끝나기 전에 지금 잡아야 되는데.
やるじゃねえか。その強さもっと見せてみろ。
자, 2명 컷. 역시 전설은 전설과 붙어야겠지.
ここまで追い詰められたのは久々だぜ。だがこの戦い、勝つのは俺だ。
승리.